잘 있거라 난 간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시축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그냥 알아보면 재미가 없으니까 간단한 게임으로 영시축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, 게임은 여기 이제 이 카드에 영시축제에 관련된 키워드를 적고 어, 상대방 이마에 붙여서 이제 자기 머리 위에 있는 단어를 맞추는 게임입니다.
자, 그럼 키워드를 써보겠습니다.
네, 이제 안 보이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기 머리에 있는 거 제가 물어볼게요.
네.
어, 몇 글자예요?
네 글자요.
아, 네 글자요? 아, 네 글자. 영시축제랑 관련된 네 글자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 저는 몇 글자예요?
넌 다섯 글자요. <laughs> 옛날에 이런 노래가 있었대요.
노래요?
네.
옛날 노래? 어, 어느 정도 옛날 노래?
저도 사실 몰라요. 제가 이제 구십 년생인데 저도 모르는데 <laughs> 노래를 몰라요.
불러주실 수 있나요?
그러면 음, 지역 이름이 두 글자 들어가고
어, 대전.
어 그리고 어떤 춤의 장르?
대전.
음악의 장르인가?
<laughs> 모르죠.
어,
뭔지 모르죠.
어, 암튼 대전 뭐뭐뭐예요.
대전 뭐뭐뭐?
힌트를 드리면 여기 이 포스터 안에 있습니다.
알 것 같아요.
아, 진짜.
대전 부르스?
어, 정답입니다.
아, 진짜요?
어, 정답입니다.
아, 대전 부르스예요?
이 대전부르스는 추억의 대중가요죠. 대전부르스의 잘 있거라 나는 간다. 대전발 영 시 오십 분이라는 가사를 모티브로 시작된 축제인데요. 영시 축제라는 이름에 걸맞게 잠들지 않는 대전, 꺼지지 않는 재미를 모티브로 대전역 일원에서부터 으능정이거리와 옛 충남도청까지 원도심에서 팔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추진되는 대전시 대표 축제입니다. 그럼 이제 제 거 한번 해볼까요? 제 거는 네 글자라고 했죠?
좋아요. 네.
이 포스터 안에 있나요, 제 것도?
어, 네, 있어요. 저는 딱 봤어요.
정답, 미래도시.
땡. 근데 약간 뭔가 비슷했어요.
어, 비슷했어요?
네.
정답. 과학기술? <laughs> 비슷하다고 했잖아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에요. 약간 이 테마와 관련이 있어요.
잠들지 않는 대전. 꺼지지 않는 재미.
아, <laughs> 그거는, 그건 아니고요. 그거는 캐치프라이즈고, 음, 네 글자.
어, 재미 대전.
아닙니다. 그 여기 있나요?
뭐 있긴 있어요. 정답. 시간여행. <laughs> 시간여행.
아, <laughs> 네, 맞아요.
맞죠? 아, 네.
그러면은 왜 시간여행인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대전 영시축제는 시간여행 테마축제로 과거존, 현재존, 미래존의 테마로 나뉘어집니다.
과거존은 오, 칠십 년대 추억의 대전과 레트로 감성을 느낄 수 있고요. 현재존, 현재존은 골든 대전이라는 주제로 대한민국 geek culture를 선보이는데요. 트렌디한 문화를 구경하고 즐길 수 있는 많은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미래존은 미디어 아트, 홀로그램으로 관광객들의 눈을 즐겁게 해드릴 예정이니 대전에서 펼쳐지는 시간여행.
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꼭 즐겨요.
꼭 즐겨요.